우리는 사랑받은 자라는 것은 그리스도인은 마땅해요. 왠고하면 예수 그리스도인들은 사랑받은 자로부터 출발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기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 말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적용하셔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자, 계속 읽습니다. 시작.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무엇을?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즉, 예수를 믿었다, 영생을 얻은 사람이다, 그래서 내가 천국의 백성이다 하는 모든 사람은 어떤 사람도 예외 없이 그는 사랑을 받은 자로 출발을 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다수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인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사랑을 받은 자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상실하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상대적 관점에서 내가 사랑받은 자야, 나는 사랑받지 않은 자야 하는 존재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내가 사랑받았다 하는 말은 너와 나와 비교했을 때 내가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야 사랑받은 자야. 평생 살아오면서 단 한 번도 아파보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야 사랑받은 자야. 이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그것과 상관없이 구원을 얻은 영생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가 다 이미 사랑받은 자이고, 또 지금도 사랑받는 자이고, 또 우리는 영원토록 사랑받는 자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것을 놓쳐서는 안 되고 이것을 상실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오늘 그래서 본문의 제목이 뭐라고 했냐면 99마리가 아닌 한 마리 양인 나다.
다시 말하면 그 하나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께서 찾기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찾아내셨습니다. 그래 찾아낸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표현하시는지 비유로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시작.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찾아냈다? 근데 그것을 즐거워서 어깨에 매셨다? 근데 그게 누구냐면 나예요. 여러분이세요. 다시 말하면 99이 아닌 하나가 된 여러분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하나님이 그토록 기뻐하시는 존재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것을 자꾸 상실하는 이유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세상의 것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사랑받았다고 자꾸 내 입으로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사업을 이렇게 번성케 해주셨어요. 아니, 좋은 일입니다. 기뻐할 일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사업이 어려워질 수 있어요. 내가 병의 치료를 받았지만 어느 순간 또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내가 사업에서 얻었을 때는 사랑받은 자고 사업에 좀 어려울 때는 사랑받지 못한 자라면 우리는 사랑받은 것이 늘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상대적 관점에 의해서 사랑받은 것이 그 존재 자체가 변한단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께로부터 사랑받은 자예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그 사랑이 도대체 뭐예요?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구원받은 자, 영생을 얻은 자, 아멘이신가요? 그런 영생을 얻은 저와 여러분들은 그 생명이 어디서부터 왔다고요? 하늘로부터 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늘로부터 온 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늘로부터 온 자가 이 세상에 어떻게 살라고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가 사랑받은 것에 대하여 이 큰 은혜를, 이 사랑받은 것에 대한 풍성한 은혜를 너의 삶의 현장에서 나타내라는 거예요.
힘든 삶의 현장에서 네가 그것을 보이라는 거요. 네 가정에서 그것을 보이라는 거요. 네가 예수 믿어 구원받아 사랑받은 자인 것을 너는 삶의 곳곳에 처소에서 그것을 보이면서 살아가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 어마어마한 사랑을 우리는 어떻게 해서 주어졌나요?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무엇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는 말은 내가 믿을 수 있었다는 것은 먼저 하나님의 생명이, 예수의 생명이 우리 속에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었기에 그것이 선물이라. 그러니 이 선물을 하나님께서 내게 사랑을 주신 것, 나는 사랑받은 것은 아버지 하나님의 전적인 선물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긍휼이 뭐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긍휼로, 그 다음에 뭐예요? 자비와 사랑한단 말이에요. 겸손과 절대로 내가 사랑받은 자라는 사실을 분명히 이 존재 인식이 안 되는 사람은 절대 겸손할 수가 없어요. 온유와 온유, 모세의 온유는 누구도 따라갈 수 없어요. 그 온유가 왜 그런 줄 아세요? 하나님이 나와 완전히 하나로 연합된 이 부요함이 그에게 있기 때문에 온유했어요. 오래 참음, 그렇게 쉽게 오래 참아지지 않아요. 그러나 사랑받은 자는 오래 참습니다. 오래 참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가난할 때 보세요. 다 내가 했다고 그래. 사람이 가난하면은요, 내 의를 높여. 그런데 내가 사랑받은 자로 있으면요, 주님의 이름을 높여요. 주님이 하셨다고 말을 해요. 그리고 그 사람만이 감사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그랬습니다. 사랑으로 표현하는 믿음은 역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상황, 어떤 상황 속에 있을 때 여전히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믿는 믿음의 고백을 할 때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너는 사랑받은 자라는 이 사실을 성령의 음성으로 듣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수천억을 가진 것보다 큰 자산이요. 매일 매 순간 분초마다 이 음성이 여러분들에게 들려질지어다.